이 바지가 이거 지금 안에 솜 들었어요.
체감 온도가 영하 오 도가 아니라 영하 십 도 되는 것 같아. 그냥 추운 게 아니라 창님 얼굴이
썩었지?
썩었어. 저희는 지금 울란바토르 징기스칸 공항에 와 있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저, 다른 분들을 찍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를 그냥 찍는 건데 여기 몽골 분들이 보따리를 막 엄청나게 홍보를 해가지고 그걸 갖다 이 앞에서 지금 나누고 있는데 그게 너무 의외의 물건이에요. 아니, 정수기 필터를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네. 아, 이건 새로운 경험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여기가 낮 온도가 영 도에서 영상 조금 정도 안 정도인데 지금 영하 삼 도예요.
영하 삼, 어, 영하 삼 도인데 저기 밖에 나가서 온도 체크를 했더니 체감은 영하 오 도 조금 넘을 것 같아요.
낮인데 열두 시 넘었는데 한 시 정도 됐는데 응, 영하 오 도가 좀 넘는다고.
예.
전 아직 안 나갔어요. 안 나가봤고요. 근데 이렇게 입고 왔더니 가이드가 어,
이, 저는 뭐 후드티에다가 잠바까지 입었어요. 음.
어, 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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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준비하고 있고요. 어, 치마도 막 이렇게 가져왔어요. 위에 더 덮음 씌우고. 어, 추워. 어, 어, 진짜 춥네.
내가 이렇게 바람 불으면 춥다 그랬지.
바람도 불고.
영하 삼 도가 아니라 체감 온도가 영하 오 도야.
영하 오 도? 에이, 그 정도 아니고 영하 삼 도는 맞는 것 같아. 지금 방금 나와서 그나마 몸에 온기가 있어서 괜찮은데 좀 있으면 되게 추울 것 같은데. 우리나라로 치자면 진짜 이게 초창기 관광 코스인데 심지어 이 앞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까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꼭 그런 거는 아닌 게 우리나라 감성은 아니야.
어,
감성이 우리나라 감성이 아니지.
그렇네.
어, 그렇지. 여기 이제 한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니까.
부딪히게 되면은 이 현지인들이 손을 잡으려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곳들만 있습니다. 그 외에 비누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비누나 이런 거 안 사신 분들은 여기
라면, 컵, 컵라면 막 이런 거.
뭐, 어, 저, 저거 챙기면 돼. 저거 챙기면 될 것 같아.
여기 물은 지하수기 때문에 끓여 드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한국 분들 뜨거운 거를
자기야, 물! 이게 물이, 이게 탄산수가 아니래. 나 요거 초코바 하나. 이게 몽골의 국민 맥주래요.
이 과일 맛이 난다.
우리나라 카스 같은. 어.
음, 그런 거예요?
몽골이 뭐가 유명하다고요?
이거 이거. 근데 이거 몽골 건 아니지만 한국 분들한테 엄청 유명해요.
그게 뭐예요?
어,
네이버 네이버 쳐도 바로 나와요.
그래요, 이게? 오, 이게.
음,
오. 여기에 김치라면 포크도 들어있다고 그러고. 음. 자, 일단 여기에서 유명한 거 먹어야지.
이러다가 너무 많이 사. <laughs>
어. 예. 이게 몽골, 백 퍼센트 몽골 소로 만들었대요.
다 수입이에요?
어.
우리 강아지 간식 아니야?
이란 <laughs> 또 추천해줄 만한 그런 뭐 음식 같은 거 있어요? 여, 몽골이 또 잣이 유명해요?
몽골 잣이 유명해요. 네.
오.
엄청 싸게.
근데 이게 쬐끄만 게 없고 이거, 이거, 이거 얼마짜리인 거야?
예.
한국 돈으로 이렇게?
이게 삼백 그램.
그러면?
한 만 오천?
만 오천 원? 음. 어, 귤 하나를 사고 사과를 살까? 사과가 여기 쬐끄만 사과. 귤하고 사과하고. 오케이. 요만큼 장 봐서 나오는데 칠만 원.
너무 산 거 아니야?
너무 싼가? 그냥 비슷한 거 같지 않아?
비슷한가?
비슷한 거 같아.
나는 싸게 느껴지는데.
어. 여기 물가가 결코 싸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울란바토르 도시에는 또 제일 높은 빌딩이 제일 높은 빌딩이 삼십이 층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굉장히 추워 보이네. 어, 몽골 사람 같아.
아, 너무 추워요. 진짜로 추워요. 무슨 한겨울, 우리나라 진짜 한겨울 추운 날 그런 날씨 같아. 자기야, 이쪽으로 와봐.
어, 벗어야 돼?
응. 자, 거기서 춤을 한번 추줍니다. 말춤 한번 춰야지.
전해져 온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위치에 칭기스칸 말을 타고 있는 동상을 세웠고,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세웠어요. 또한 자, 이 칭기스칸의 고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 또한 바라보고 있는 쪽 지금 여기서.
이렇게 솥이 있거든? 근데 요 솥 안에 역시 사람들은 이런 데만 있으면 이렇게 뭘 담아놓나 봐. <laughs> 소원을 빌면서. <laughs> 광활한 대지라는 표현이 이럴 때 쓰는 거 아닌가?
그렇죠.
와,
그냥 허벌판.
허벌판. 아, 수리가 저렇게 날라와서 손에 딱 있는 걸 할- 하는 거야. 자기도 이제 체험을 할 거야. 갑시다.
어?
난 진짜 짝달막하지 않아?
어? 어, 조금 몽골 여인 같아.
몽골 여인 같아?
어, 몽골, 몽골 해가지고.
몽골 몽골해?
어. 그래서 몽골 온 느낌은 어떠십니까?
어, 추워요.
그리고요.
그리고 어쩜 이렇게 산이 전부 다 민둥산일까?
그리고 허허벌판이고.
어, 벌판이고. 그리고 저는 독수리나 동물들이 사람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게 참 신기해.
와, 진짜. 어, 얘도 다, 다리 저네?
아유, 다리도 다리다가 얘 다리 다쳤더라고.
어.
저기 몽골 오실 분들은 사, 개, 강아지 사료 한 상자 사가지고 오세요. 한, 한 봉지. 내가 보기에는 어
그러면은, 그럼, 그러면 때로 달려들 것 같은데?
그럴까? 때려 달라질래나? 가자! 체험하러 가자!
흔들어야 돼요. 오케이. 카메라 보시고, 카메라 보세요.
어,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어, 느낌 되게 좋은데? 오!
오케이. 자, 사장님 한번 해보시죠.
잘했어! 잘했어!
아, 뭐, 무섭지 않아요?
안 무서워요.
<laughs> 자기 타야지. 자, 이번엔 청님 차례. 어.
조금만 뒤로 가실래요?
네. 조금 뒤로 가고. 이야, 오!
보세요, 보세요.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이야. 이야, 멋져. 멋져, 울어. <laughs> 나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그랬지? 무서워서 그랬지?
아니야.
아하, 정말. 잘했어. 잘했어. 주요. Good. <laughs> 자, 이제 낙타를 찾아, 찾아 갑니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로.
위로 쏩니다.
이렇게. 오!
야, 봤어? 맞출 뻔! 진짜 맞출 뻔!
어, 맞았어야지!
맞출 뻔. 세상에 내가 무슨 선수라고.
어?
자, 한 번 더?
어?
오, 많이 날아갔어. 어.
오.
나 좀 재주 있는 것 같아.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자기 이제.
그, 저, 몽골 여인 아니야?
어. 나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몽골에서 말 타다가 왔다고. 어. 자.
이렇게?
어, 그렇게, 그렇게.
어!
정말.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어, 어.
예, 예, 예,
맞출 뻔했어.
진짜. 한 번 더 해봐. 징기스칸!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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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기스칸. 오.
어, 야, 나 조금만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어, 뭐 있죠, 뭐 있어.
어, 나 좀 연습하면 활 잘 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추우니까 패스하고 저 낙타 타러 가자.
어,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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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잡아, 잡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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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이렇게, 어, 자, 여봐, 낙타야, 잘 부탁해.
이, 잘 감사합니다.
어, 어, 잘 부탁해, 잘 부탁해. 오메. <laughs> 낙타 털 느낌이, 어, 낙타 털이야.
근데 낙타 그 등뼈하고
엉 닿는다고?
브라,
아까 그 단어 썼잖아.
브라운, 브라,
<laughs> 브라우니, <laughs> 브라우니.
나의 낭심을 아프게 하네.
취를지 국립공원 입구인데요. 여기는 또 저렇게 서낭당처럼 만들어 놓고 어, 소원을 비는 곳이라는데 이런 곳을 또 청님이 그냥 지나갈 리가 없지요? 우리는 종교가 달라서. <laughs> 와, 게르입니다. 오늘 이번 여행 상품의 가장 핵심이지요. 오, 따뜻해요. 따뜻해. 오, 따뜻하네. 생각보다 따뜻해. 여기 신발 신고 들어오면 안 돼.
어, 그래요?
신발은 여기서 벗고, 그리고 여기에서 슬리퍼를 신고 여기 들어옵니다. 음, 현대식 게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아, 따뜻해. 뜨거워. <laughs> 뜨거워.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여기, 여기서 자, 여기서 자면 따뜻하겠는데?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고, 전기를 꽂을 수 있을 만한 데가 여기, 여기거든? 여기에다 전기를 꽂고, 자, 우리는 짐을 정리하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허르벅이라고 해서 양을 돌에다 구운 걸 준답니다. 예, 이게 허르벅이래요. 먹을 준비, 비닐 장갑 끼시고, 어. <laughs> 또 마시고. 저는 이렇게 그냥 진짜 갈비, 갈비, 갈비. 어. 음.
맛있어요?
입에 대자마자 약간 양 냄새가 나요. 안 난다고 얘기는 못 하겠어. 응.
저는 양고기 안 먹는데. <laughs>
드셔보세요, 그래도. 응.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닭고기, 닭고기하고 좀 별 차이 안 나는데?
아, 그래요?
음. 저희가 오늘 밤 머무는 게르입니다. 게르가 이렇게 아시죠? 어, 몽골의 게르. 숙박업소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하늘에 별이 안 보이시죠? <laughs> 새까맣게 지금 있어요. 저기 있다. 응, 저기다. <laughs> 우리 숙소를 못 찾아. <laughs> 어, 너무 추워서 밖에다가 저희가 물을 내놨어요. 냉장고에, 냉장고 밖에가.
와, 그냥 추운 게 아니야?
음. 이따가 별 보러 나올게요.